네, 안녕하세요. 슈퍼동학개미 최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이오플로우입니다. 자, 11월 22일 이오플로우 대응 전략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도대체 주가가 내려갔을까요? 기술적 분석을 토대로 세력의 의도를 파악해서 저점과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 자, 기분 좋게 댓글로 이오플로우 폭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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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주세요. 그래야지 이오플로우 이렇게 상한가 갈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영상 중간에는 구독자 선물이 있으니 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제 소통방에서는 자, 이렇게 자, 11월 20일 이오플로우 대응 전략에서 적어놨고, 특히 저점과 목표가 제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알고 싶으신 분들은 자, 소통방 들어오시면 돼요. 자, 제 거 영상 자, 컴퓨터로 보신 분들 그냥 내리면 됩니다. 하지만 핸드폰 보신 분들은 제목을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상단에도 번호가 있지만 자, 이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딸깍 클릭하면 이렇게 제 번호가 나오죠. 그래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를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자, 이 문의란에 두 글자 소통이라고 문자 주시고 자, 링크를 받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오플로우를 빠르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목소리 아시죠? 제가 7월 15일자에 자, 이오플로우를 분석하면서 어마어마한 적중 랠리를 했고, 현재 이 하단 구간까지 정확하게 맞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채널을 옮기는 바람에 인증 영상 틀지 못하는데, 자, 제 목소리 자, 다들 아시죠? 자, 그럼 현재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추론해 보자면, 자, 주가를 첫 번째 크게 봤을 때는 레귤러 트라이앵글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천천히 따라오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높아지는 것을 우린 이거를 일반적인 삼각수렴 레귤러 트라이앵글이라고 합니다. 이 레귤러 트라이앵글의 특징만 파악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타점을 잡을 수 있어요. 자, 보시면 이 자료가 있죠. 이 자료에 뭐라 적어놨습니까? 자, 가장 긴 길이만큼 올라가든가 내려가든가 방향성이 정해집니다. 그 다음에 점점 이렇게 높이가 낮아지는 것을 우린 이걸 캐치해야 됩니다. 그럼 현재 구간 어떤 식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자, 보세요. 지금 그림이 똑같지 않습니까? 자, 고점이 나왔죠? 자, 이렇게 지금 저항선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도 지금 저항 받은 거예요. 그러면은 저점을 한번 이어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삼각수렴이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여기를 터치할 수밖에 없더라. 그 가격은 저는 1만원 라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정말로 안전하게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1만원까지 기다리세요. 현재 가격은 4,600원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만약 이 자리에서 저점을 정말 잘 잡아서 주가의 반등을 먹을 때에는 어마어마한 여러분들, 자, 수익이 날 수 있을 텐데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이 고점을 X로 놓겠습니다. 저점을 A로 놓을게요. 반등이 B죠. 떨어지면 C인데 왜 하필이면 여기에서 지금 잠깐 스탑이 됐을까요? 왜 그럴까요? 이거 설명 들으셨습니까? 자, 세력이 의도로 투매를 하면서 물량을 일부러 뺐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졌죠? 자, 잠깐만 거래량을 체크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세력의 매집한 평균 단가가 나왔습니다. 자, 아주 기가 막힌 정보요. 아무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이거. 자, 세력의 평균 단가는 현재 이 자리, 이 매물대, 여기까지 4,300원에서 400원입니다. 그래서 현재라서 반등한 게 맞아요, 1차적으로. 세력들도 사람입니다. 자기 평균 단가를 깨기 싫어해요. 설령 내일, 모레, 그 다음 깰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급격하게 말아 올릴 수밖에 없는 자리가 현재 자리인 것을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확인하였습니다. 그러면 주가는 반등을 할 텐데 그 반등을 어디까지 올라갑니까? 물론 당연히 제가 이렇게 소통방에 알려드렸죠. 자, 구성과 목표가 대응해서 이렇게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건 소통방 전용이라 제가 공개할 수 없고 소통방 들어오세요. 자, 상단에 번호가 있죠? 010. 자, 보세요. 지금 번호 있잖아요. 010-7623-3169로 문자로 두 글자 소통이라 문자 주시고, 자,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선물 한 개 더 있으니까 끝까지 보세요. 자, 그러면 제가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고점이 X죠? 내려가면 A입니다. 반등이 B죠? 떨어지면 C입니다. 이 C는 이 전체 매물대 세력의 평균 단가에서 계산한 겁니다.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 떨어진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주가의 반등 포인트는 38.2가 있고 50%가 있고 61.8이 있고 78.6이 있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경우의 수가 4가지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이 B포인트 반등이 얼마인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이 C포인트 통해서 이 D포인트 값을 우리는 유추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가격이 61.8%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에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61.8을 놓고 가설을 세우는 겁니다. 아, 현재 이 자리만 깨지 않는다면 살짝 껴 상관없습니다. 주가는 반등을 하는데 이 고점에 대해서 1차 목표가는 78.6%입니다. 2차 목표가는 88.6%예요. 그럼 그 가격을 찾으면 돼요. 이 W 패턴이 완성되는 겁니다. 내가 이 자리에서 겁을 먹을 게 아니라 과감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그 자리이면 명확합니다. 왜? 세력이 이 자리에서 왜 일부러 떨구면서 왜 매집하면서 매물 다 쓸었을까요?
들어 올리고자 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그리고 또한 개미를 골탕 먹였죠. 어떤 식으로 골탕 먹였습니까? 미안합니다. 자, 우리는 전형적인 버블 거품 구조로서 일반적으로 주가는 어떤 식으로 움직입니까? 자, 천천히 할게요. 5가지 파동으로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맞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A, B, C로 가는 게 맞는데 현재 자리 뭐가 좀 이상하더라. 아다리가 안 맞더라. 이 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마지막 파동이 낮아지면 최소 마이너스 90%까지 폭락합니다. 그럼 그 구간이 얼마입니까? 현재 자리가 마이너스 90% 구간입니다. 더 내려갈 구간이 몇 프로 있더라도 오차범위 내고 결국 세력들이 반등할 여지가 높다라고 일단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자, 보세요. 고점과 저점이 나왔죠. 그 다음에 고점과 저점이 나왔습니다. 이 반등이 61.8입니다. 그럼 이 반등이 61.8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네요. 그 가격이 1만원입니다. 다 알려드렸어요. 1만원부터 12,000원 사이에요. 여기서 팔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주가 조정을 받아요. 왜? 주가는 5가지 파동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 보세요. 하나, 자, 마침 선이 내려오네요. 기가 막힙니다. 둘, 자, 셋, 넷, 다섯 이렇게 가지 않겠습니까? 이거에 대한 이 목표 값을 제가 거짓말이 아니라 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이오플로우 목표가에서 제가 이렇게 자, 적어놨죠. 자, 좀 더 확대할까요? 자, 1차, 2차, 3차로 적어놨습니다. 자, 그래서 자, 소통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보시면 제 거 영상을 내려보세요. 핸드폰은 제목을 클릭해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자, 제 거 핸드폰 번호를 바로 입력할 수 있는 바로 이렇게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면은 아까 제가 알려드렸지만 이렇게 나올 겁니다. 만약에 안 나오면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하나하나 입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류가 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미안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자, 번호가 나오면은 맞은 거예요. 그럼 문의사항에 여러분들께서 자, 소통이라고 적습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선물이 더 있죠. 현재 자리 주가는 바닥을 찍게 되면 일반적으로 횡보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응축이라고 불리는 단계를 거치게 돼 있어요. 어느 순간 세력이 매집이 끝나면 발산할 텐데 그 전까지 자, 심심하실 겁니다. 내가 자본에 여유가 있다면은 또는 내가 물을 타기 싫다면은 여러분들께서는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 확률 높은 매매하는 게 맞겠죠? 자, 그래서 자, 요즘같이 자, 코인으로 자금이 쏠리는 장에서는 주가가 내려가거나 횡보하게 돼 있습니다. 웬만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많은 매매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좋은 종목을 빠르게 수익 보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께서 내가 시초가 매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7623-3169로 시초가라고 문자 주시고, 자, 이 시초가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 텔레방 입장하셔가지고 이 시초가를 한번 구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각형 특징을 잠깐만 제가 좀 더 설명하겠습니다. 자, 가장 긴 길이, 자, 높이 기준입니다. 높이만큼 올라가요. 내가 이런 원리를 알고 있다면 주식은 쉽습니다. 자, 삼각형이 지금 거대하게 지금 나오고 있죠? 그러면 높이 기준입니다. 여기를 잡으면 맞겠죠? 자, 이 높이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현재 거의 차이가 없죠. 그래서 다음 목표가는 여기가 맞아요. 하지만 자세한 것들은 이 세부적인 타점은 제 소통방 인원들을 챙기고 있는 점 양해 바라며, 자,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가를 크게 봤습니다. 자, 이 앞에 거래량이 터졌죠? 여기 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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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습니다. 왜 바닥권이 터졌을까요? 왜 여기 다 팔았을까요? 개미들이? 그 다음에 왜 여기서 지금 지지부진하게 왜 거래량 낮아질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개미 털기가 세력 입장에서 성공한 겁니다. 그럼 더 이상 여러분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주가가 만약에 정말 재수 없게 어떤 식으로 갈 수 있느냐? A, B, C로 갈 수 있지만 이거는 대응을 받으시면 돼요. 그래서 손절 라인과 익절 라인을 제가 소통방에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꼭 소통방 누르셔가지고 꼭 이런 것들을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 새 채널에서 자, 제 구독자 별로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 명성에 걸맞지 않게 구독자 없는데요. 자, 부탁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며 여러분들 모두 탈출할 수 있습니다. 자, 최박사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며, 자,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